라고.
어.
화장실이 두 개잖아. 요꼬 너는 거기 들어가 있어. 나는 여기 있을게. 화장실이 왜 다 나와 있지? 왜 두 개야?
토토한테 선물이지. 너가 일곱 가족한테 선물. 좀 더 좋은 환경.
꼬나. 폐가 안 좋아져서 병원 응급실도 가고 되게 어려운 상황으로 지금. 아, 이렇게 하고 있지? 이거만한 게 없는 거야.
그렇지.
그래서 사실 이걸 한 대를 우리가 리뷰를 했었기 때문에 한 대를 구매를 더 하려고 했었던 거지.
그렇지.
지금 이런 어려운 상황들을 KMMMM 대표님에게 의견을 드렸더니 흔쾌히 하나 더 보내주셨고 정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. 협찬으로 제공해 주셨다고 해서 우리가 그냥 사탕발림의 어떤 이야기를 하는 건 절대로 아니고
자, 우리 애들 얼마나 많이 쌌나 한번 보자. 와, 와, 오늘 또 수확량이 어마어마하네. 장바구니처럼.
정말 이거 획기적이야.
응,
꽉 밀폐가 돼.
응,
그지? 냄새가 안 빠져나와.
응,
나뭇잎 모양 있잖아. 이게 자동 청소하고 난 뒤에 일정 시간 공기 정화하는 기능이 작동이 돼. 여기 규격 봉투가 추가 구매를 했어요. 추가 구매를 거의 몇 년치를 한꺼번에 주문했어요.
그렇지.
우리가 뭐 한두 달 쓰고 말 거가 아니기 때문에 오작동 하나 없이 정말 잘 작동이 되더라는 부분에 있어서도 신뢰감을 많이 느꼈고, 화장실이라는 걸 생각하면 어떻게 보면 되게 칙칙할 수 있잖아.
응.
근데 되게 스마트한 디자인이고, 전체 그 모래를 교체할 때 비우기를 눌러서 교체를 해도 됩니다. 오늘은 이쪽에 살까?
<laughs> 저쪽에 살까?
저쪽에 살까?
골라서 싸라. 우후, 콩콩이.
아직 그 모래 안 넣었다, 모래 안 넣었다.
<laughs> 머리 넣자.
자, 품은 끝. 역시 리뷰의 왕. <laughs> 개씨. 어우, 이거도.
다 지금 새 화장실에.
야, 너가 먼저 들어갔냐? 안 기다려도 돼.
KMMMM 사장님 감사합니다.
안 기다려도 되잖아.
아유, 4개.
M이 4개입니다.
오죽하면은 진짜 쓰다가 너무 좋아서, 그지?
또 선물도 보내왔잖아. 애들 놀아라고.
아유, 맞다. 애들 선물.
화장실이 두 개잖아. 요꼬 너는 거기 들어가 있어. 나는 여기 있을게. <laughs> 어이, 이뻐라.
화장실 여신. <laughs>
붕붕이. 붕붕이가 들어가면 다 들어갈 수 있어. 어떤 고양이든.
안 나와, 안 나와. <laughs>
나도 새 거에 들어가고 싶은데.
그냥 들어갔다 나온 거야. 이거는 헤이 거고.
안 썼어.
<laughs> 뭐 이런 걸 다. <laughs> 의미에서 토토 목에부터 한번 채워봐야겠다. <laughs>
<laughs> 스마트 레이저 고양이 목줄 장난감 위한 스마트 마우스 toy EMMMM.
아.
여기 버튼 같은데? 맞네. 오, 누가 술래할래? 토토가 한번 술래해봐. 자,
난리 났다, 애들. 어머머머머.
각도 조절도 이렇게 할 수 있게 돼 있어.
저기 천장이.
와와와와와. 큰일 났다, 씨. 와, 이 레이저 목걸이처럼 이렇게 채워주면 혼자서도 놀 수 있고. <laughs> 헤이, 헤이, 발작 버튼 작동했다.
다 잘한다.
자, 여기 보면 꼬리에 고양이들의 활동을 유도하는 깃털이.
참.
와, 여기서는 뭘 하나 만들어도 이 완성도 봐. 이 플라스틱에, 와, 이거는 진짜 정말 간지나는 플라스틱이야.
진짜.
이게 이렇게 뒤집어질 수 있고 이렇게 다 되잖아. 그러니까 거의 이 쥐 모양도 양쪽에 다 돼 있어.
앞뒤로.
야.
이 뭐 자기 리모컨으로 조정하는 거 아니지?
아니야.
와, 저기 토토 와저리 귀엽나? 오! 어머, 희한하다, 자. 어머, 인공지능 같아. <laughs> 저기 있다가 죽은 척 하고 있다가 또 움직여.
오, 로로도 나왔다.
희한해.
한 편이거든.
헤이, 또 들어갔다.
아니, 들어가면 뭐하노?
그 와중에 헤이는 이 변소가 그냥 좋다. 또 들어간다. 또 들어간다.
진짜 희한하다.
아, 너무 좋은갑다. 왜 너? 진짜 변소 사랑이다. 헤이, 좋아? 어? 아유, 그렇게 좋아.